주님은 나의 최고봉 85일 가장 힘든 사명. 요한복음 3장 29절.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 당신의 선함과 청렴 그 자체에 사람의 시선이 끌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다만 예수 그리스도께 끌리게 하는 자석의 기능이 되어야 합니다. 만일 나의 거룩이 남으로 하여금 주님께 시선을 끌게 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순서가 어긋난 성결입니다. 그런 거룩을 지닌 자는 참으로 훌륭하신 분이라는 인상을 풍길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신랑의 참 벗이 아닙니다. 주님이 아닌 내가 언제나 흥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통로요, 도구요, 매개체가 되어야 합니다. 신랑에 대한 바른 우정과 충정을 유지하려면 다른 어떤 일보다도, 심지어 순종하는 일보다도 더욱 주님과 맺는 우리의 도덕적이고 생명력 있는 관계 수립에 신경 써야 합니다. 때로는 순종할 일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할 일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와의 생명력 있는 관계 유지인데 그 어느 것도 이것을 방해할 수 없도록 창념하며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다만 때때로 순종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가 왔을 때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아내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생애에 더 멋진 측면은 의식적인 순종의 계속보다는 주님과의 참 관계를 유지하는 일, 즉 신랑의 친구가 되는 일입니다. 신자들의 봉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영혼의 집중을 분산시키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신랑의 친구가 되기는커녕 주님이 주신 무기를 가지고 주를 대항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